사형제도 폐지 여부를 결정하는 헌법소원 공개 변론을 앞두고 불교인권위원회가 헌법재판소 앞에서 사형제 폐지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위원회는 인간의 생명을 경시하는 건 사상과 이념, 종교 등을 포함해 그 어떤 이유로도 용납돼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일영 기자입니다.
서슬퍼런 군사정권 시절 박종철 열사 추모제를 열었다는 이유로 구속된 이래 여러 차례 감옥을 드나들어야 했던 진관 스님. 진관 스님은 그 과정에서 사법부의 오판을 주장하는 사형수와 직접 만나며 법이 지닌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이후 석방과 동시에 사형제 폐지위원회를 발족한 스님은 조계종 불교인권위원회 대표로 활동하며 사형제를 없애는 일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사형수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사형수들의 고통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관 총무원장 스님이 계실 때 서울구치소에서 사형수 5명에 대한 수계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불교에서는 사형제 폐지 운동을 각 조계사, 봉은사, 각 지역에 순회하면서 그런 알림을 했습니다.
최근 사형제 폐지 논란이 헌법소원을 통해 우리 사회의 화두로 다시 떠오르자 진관 스님을 비롯한 불교인권위원회 위원들은 기자회견을 열어 성명을 내놨습니다. 위원회는 먼저 법조항에 사형제가 명시돼 있는 한 정치적 목적에 의한 악용 가능성과 돌이킬 수 없는 억울한 희생이 언제든지 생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저희들이 불교계 입장은 유인문을 게시하고요. 성명서는 명진 스님과 법륜 스님께서
우리나라는 1997년 12월 이후 사형이 집행되지 않았고 2007년부터 실질적 사형제 폐지 국가로 분류되고 있으나 법적 조문이 살아있는 동안은 여전히 악용의 우려가 있다. 빈근한 예로 정치적 목적에서 조작된 혐의로 형이 확정되고 18시간 만에 사형을 집행한 인민혁명당 재건 우연히 사건 혁명당 사건이다.
나아가 사형제 폐지는 종교와 철학, 사상 등 여러 이유 때문에 여전히 명시적으로 남아있는 생명경시 풍토에 경종을 울리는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형제뿐만 아니라 인류가 역사에서 살아오면서 종교, 사상, 철학이라는 곳곳에 사람을 죽여도 된다라고 하는 명시적 조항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신념에 의해서 테러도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없애는 일로 앞으로 이것이 시작점이 돼야 된다.
불교인권위는 오랜 역사적 논쟁 속에서도 불교계는 꾸준히 사형제 폐지 운동을 이어왔다며 결실을 맺을 때까지 계속해서 생명 존중 운동을 전개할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그동안에 사형제에 대한 그 선배들이 있습니다. 박삼중 스님이 사형수들과 만나서 역할이 있었고, 또 삼천사 지금 회준 서성은 스님이 사형수들을 만나서 폐지 운동을 했습니다. 우리 불교계에 있는 스님들은 계속해서 생명 존중 운동을 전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세 번째 헌법소원에선 어느 때보다 사형제 폐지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불교 인권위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목요일 첫 변론까지 5대 종교는 사형제 폐지에 힘을 보태는 릴레이 기자회견을 이어갑니다. BBS 뉴스 서일영입니다.